안녕하십니까, 퍼펙트치과 임태영 원장입니다. 오늘 저와 환자분 케이스를 하나 보실 건데요. 환자분은 내원하실 때 치아가 여기저기 흔들리고 불편하시다고 해서 내원하셨는데 검진 결과 보니까 모든 치아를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케이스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엑스레이 한번 보시죠. 환자분이 처음 내원하셨을 때의 사진인데 보시면 이제 대부분의 뿌리들이 뼈가 다 녹아서 뿌리 끝에만 겨우 잇몸 속에 묻혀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치아는 전부 다 흔들리는 상태고 잇몸은 염증이 가득해서 물론 흔들려서 제대로 씹지도 못하시지만 씹더라도 잇몸에서 오는 통증 때문에 매우 불편해 하시는 상황이셨습니다. 환자분의 입안 사진을 보더라도 지금 보시다시피 전체적인 치아가 다 뿌리가 드러나 있는 상태고, 그리고 잇몸도 많이 꺼져 있고요. 그리고 치아도 전부 다 흔들리고 충치도 있으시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지금 정상적인 치료 계획을 세운다면은 남길 수 있는 치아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분은 전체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하셨고, 한 번에 모든 치아를 다 발치하면 갑자기 너무 불편하시고 틀니를 쓰시기에도 적응이 안 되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나눠서 진행을 했고요. 그래도 오른쪽으로 그나마 식사를 하신다고 하셔서 일단은 왼쪽 어금니만 먼저 수복을 하고 전체를 진행을 했습니다. 일단 왼쪽 임플란트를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심은 다음에 약 한두 달 기다렸다가 임시치아를 먼저 해드렸고요. 임시치아를 한 이후에 나머지 치아들을 전체 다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가 이제 전체적으로 임플란트를 필요한 걸 다 심은 상태예요. 보시면 임플란트가 뼛속에 묻혀 있고, 그리고 이 abutment라고 해서 중간 기둥들이 다 맞춤형으로 제작을 해서 올라와 있고, 그 위로는 임시치아가 다 물려져 있는 상태세요. 그래서 환자분은 이 상태로 최소 2개월에서 약 4개월 정도 대기하는 기간이 필요했고요. 이게 환자분께서 지금 임시치아를 사용하고 계실 때의 상태고, 치아가 지르코니아 크라운처럼 단단하거나 광택이 있거나 하얗거나 그러진 않아요. 일종의 플라스틱 치아 같은 개념이라서 현재 구강 상태에 맞춰서 abutment와 임시치아를 만들어 놓고 이 상태로 한 3, 4달 정도 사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환자분의 최종 지르코니아 크라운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예전이랑 다르게 치아도 조금 더 밝은 색상으로 전체를 맞췄고 잇몸도 다시 한번 맞췄고요. 최종 마무리까지 진행을 한 상태입니다. 전후 사진을 보시더라도 예전에 이제 다 기울어지고 쓰러지고 흔들리고 했던 치아들이 전부 다 임플란트로 교체됐고요. 엑스레이를 보더라도 이제 위쪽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 뼈가 많이 소실된 곳들이 있어서 상악동 거상술도 함께 동반을 했어요. 보시면 이런 쪽으로 좀 상악동 거상술에서 뼈 이식을 해놓은 상태고, 오른쪽도 여긴 뼈 이식을 좀 많이 해서 한 이 정도 뼈 이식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제 위쪽에 보면은 뺄 치아들은 전부 다 빼고 임플란트로 마무리했고, 보통 임플란트는 이제 여러 개를 묶어서 한 번에 진행해야지 더 안정적으로 오랫동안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위도 그렇고 아래도 그렇고 전부 다 3piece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금니 쪽 하나하나, 그리고 앞니 쪽 하나, 그래서 총 3가지 섹션으로 나눠서 진행을 했고요. 오늘 저와 함께 전악보철, 전악 임플란트 케이스를 함께 보셨고, 다음엔 다른 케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